축의 방정식이 얘래요. 그럼 얘는 마이너스 3,0이 꼭지점이죠. 마이너스 3,0이 꼭지점이니까 우리는 y는 a 가로치고 x 플러스 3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. 얘는 그래서 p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. 자, p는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축이 요거니까 꼭지점이 요게 되고 이걸 거꾸로 써줘야 되겠죠. 이렇게 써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걸 대입할게요. 그래서 a 값을 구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1은 25a가 되겠어요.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5분의 1. 자, a 값이 얼마입니까? A 값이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25분의 1이고요. P 값은 요거 비교해보면 여기 P, 마이너스 P가 여기 되면 P 값은 마이너스 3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플러스 3이라고 써주고요. 이거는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3이니까 5분의 5, 3, 15, 5분의 14가 되겠네요. 5분의 14. 답은 5분의 14.